갈라디아서 사 장 일 절에서 십일 절입니다. 바울 당시에 로마에서 부유한 집안의 자녀들은 어느 정도 성장하여 책임감을 가진 주인의 아들이 될 때까지 주인의 신뢰를 받는 노예를 지정해서 그 자녀를 가르치고 훈육하게 만듭니다. 그것은 주인의 자녀가 성장할 때까지 한시적으로 그 일을 하였습니다. 주인의 아들이 지성적으로 또 육체적으로 장성하게 되면 더 이상 훈육자가 필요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된 인간이 죄를 범함으로 비참한 운명에 놓이게 됩니다. 그리하여 인간의 죄인됨을 깨닫게 하기 위해서 유대인에게 먼저 율법을 주셨습니다. 유대주의자들은 유대인인 자신들이 하나님의 율법을 먼저 받았기 때문에 이방인에 대하여 영적으로 뛰어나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누구보다도 열성적인 유대주의자였던 바울도 과거에 그런 생각을 했던 사람입니다. 유대인에게는 율법은 초등학문과 같았습니다. 유대인들은 율법이 사람을 바른 길로 인도하여 의인이 되게 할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와 그분의 십자가를 마주 대하기까지 초등학문의 역할을 한 것입니다. 초등학문 아래 있는 자들이 아무리 탁월하고 의로워 보여도 여전히 초등교사의 훈육과 지도를 받는 그런 종과 같은 상태에 있는 것입니다. 사 절에 보면 때가 참해라고 말하죠. 말라기 이후로 세례 요한의 때까지 약 사백 년 동안 흑암의 시기가 있었습니다. 선지자도 없었습니다. 침묵의 시기였습니다. 그런데 역사의 지평선에 해가 떠오릅니다. 그 떠오르는 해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때가 참에 하나님이 그 아들을 보내시는 일을 이루셨습니다. 그때는 하나님이 정하신 때입니다. 예수님은 아무 때나 오신 것이 아닙니다. 우연히 오신 것도 아닙니다. 사백 년 동안의 암흑기가 지나가고 가장 적당한 때 로마의 가이사 아구스도가 로마를 지배하고 있을 때 유대 땅 베들레헴에 오신 것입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자신을 저 십자가에 버리심으로 죄값을 치르시고 인간을 향한 하나님의 속량을 이루셨습니다. 우리를 참 자유하게 하는 길은 오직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속량하심입니다. 하나님이 여자에게서 율법 아래 태어나게 하신 것은 완전한 인간으로 모든 인류의 대표자가 되기 위해서였습니다. 십자가에서 죽으신 사건은 우리의 죽음과 죄를 속량하는 사건이었습니다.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의 속량으로 인하여 우리를 얽매고 있던 율법과 초등교사의 훈육을 벗어나게 된 것입니다. 율법을 지켜서 구원받는다고 하는 주장에 대하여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것은 복음이 아니다. 다른 복음이다. 이단은 구원에 대하여 잘못 가르칩니다. 어떤 이단은 율법은 필요 없다. 율법의 시대는 끝나갔다. 율법을 지키지 않아도 된다. 그런 이단이 있습니다. 무율법주의적인 이단입니다. 대표적인 것이 바로 구원파가 그런 사람들입니다. 또 한 가지는 율법주의 이단이 있습니다. 예수 믿는 것만 가지고 부족하다. 절기도 안식일도 지켜야 한다. 주일도 필요 없다. 토요일 예배를 드려라. 그게 바로 오늘날 하나님의 교회라고 하는 이단입니다. 인간은 전적으로 부패했기 때문에 기본적인 윤리와 도덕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사회 질서가 지켜지고 건강한 문화를 이루며 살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인간의 윤리와 도덕이 인간을 구원할 수는 없습니다. 인간 보기에 아무리 그럴듯한 이론을 가지고 고상해 보이는 그런 철학과 윤리를 말하고 있다 할지라도 그것이 인간을 하나님 앞에서 의롭게 되게 하지 못합니다. 유대인은 율법의 영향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이방인들은 그들의 율법인 그들의 우상과 샤머니즘과 철학과 운명론과 갖가지 이론의 영향을 받았습니다. 유대인처럼 율법을 알고 있든지 율법을 모르고 있든지 모두가 인간은 주님 오시기 전까지는 초등학문의 종이 되어 살았습니다. 오늘날 청소년들이 여러 가지 날을 지킵니다. 무슨 데이, 무슨 데이. 그런 날 즐기는 재미가 큽니다. 인간의 신화와 미신과 철학에 매여 살지 않도록 조심해야 합니다. 은혜의 길, 자유의 길을 걸어가야 합니다. 예수 믿는 사람은 과거에 자신을 얽매이고 있던 초등학문과 연결된 끈을 과감히 잘라버리고 복음적 삶, 복음 안에서 자유의 삶, 그리고 복음 위에 견고히 서 있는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육 절에 보면 너희가 하나님의 아들이므로 하나님이 그의 아들의 영을 우리 마음 가운데 보내어서 아빠, 아버지라 부르게 한다고 했죠. 예수님이 승천하신 이후 오순절에 성령 하나님이 제자들의 모임 가운데 강림하셨습니다. 성령 하나님의 통치가 시작되었음을 알렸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영이신 성령이 예수를 믿는 자 안에 임재하셨고, 이제 믿는 자는 더 이상 세상의 초등학문 아래 종처럼 머물지 않습니다. 마침내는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 부르게 되었습니다. 칠 절에 보면 그러므로 네가 이후로는 종이 아니요 아들이니 아들이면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유업을 받을 자라고 했습니다. 로마서 팔 장 일 절 이 절에 보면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희를 해방하였다라고 말했죠. 죄와 사망의 법, 그 법에서 해방되어 예수 그리스도의 영이신 성령의 역사로 말미암아 이제는 초등학문에서 벗어나 자유로운 하나님의 아들이 되었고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라 부르게 된 것입니다. 성령이 우리에게 임하셨습니다. 예수를 믿는 모든 자는 이미 성령을 받은 자입니다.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고 그리고 성령의 보증하심과 성령의 확신 가운데서 하나님의 자녀로 당당히 살아갑니다. 이제는 결코 손님이 아닙니다. 데려온 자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양자의 영이신 성령의 사람이 되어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이제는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이을 당당한 하나님의 자녀의 특권을 누리는 권세를 우리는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로마서 팔 장 삼십삼 절처럼 우리는 이렇게 선포할 수 있습니다. 누가 능히 하나님의 택하신 자를 송사리요 의롭다 하신 이를 는 하나님이시니 누가 정죄하리요. 살아계신 이는 그리스도 예수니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시는 자라고 했습니다. 예수를 모르고 있었으나 주님이 우리에게 자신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우리로 하여금 예수를 믿게 하셨습니다. 이제는 주님과 교제를 나누는 그런 귀한 하나님의 가족이 되게 하셨고 성령 안에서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 부르게 되었습니다. 요한복음 십칠 장 삼 절에 보면 영생이란 무엇이냐? 유일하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를 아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예수님을 믿는 자는 하나님을 본 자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된 자입니다. 주님이 나를 아십니다. 내가 주님을 압니다. 그리고 주님을 나의 아버지라고 부릅니다. 이제 더 이상은 이 세상의 종교의 노예가 되지 않습니다. 복음 안에서 맺어진 생명적 관계 안에서 살아갑니다. 어디 가든지 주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주님을 시인하면서 하나님의 자녀임을 선포하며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도 우리를 아신다고 말씀했습니다. 오늘도 이런 확신 가운데 주님을 향하여 아바 아버지라 부르며 또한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자녀다운 자녀로 살아가는 귀한 주의 자녀들이 되어주시기를 바랍니다. 거룩하신 우리 아버지, 이제 초등 학문의 소나기에서 벗어나 하나님의 자녀임을 자각하고 확신을 가지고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라 부르게 하심을 참으로 감사를 돌립니다. 나를 자녀 삼기 위해서 때가 되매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셨고 세례 요한을 통하여 증거하게 하셨고 십자가에서 우리의 속량의 사역을 이루신 이 은혜가 무엇인가를 깨닫고 자유의 길을 걸어가고 하나님을 아버지라 기쁨으로 부르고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자녀로서 멋진 삶을 살아가는 그런 귀한 주님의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